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3절로 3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로 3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clears throat> 누가 참 하나님의 사람인가, 또 누가 참 그리스도인인가, 우리 입장에서 비춰보면요, 누가 올바른 신앙인인가 할 때, 그런 참과 거짓을 나누려고 할 때 그 기준을 우리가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clears throat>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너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났느냐 할 때 당신이 진짜냐 가짜냐, 그것을 묻는 것입니다. 권위의 근거가 올바르지 아니하면 그렇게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자체가 거짓이 되거든요. 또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물을 때에는 우리가 진짜고 우리로부터 증서를 발행해 준 사람이 진짜인데 우리는 그런 일들이 없는데, 우리는 그러한 권위를 인정해 준 일이 없는데 어떻게 당신은 마치 권위자로부터 받은 그 권위를 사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공인된 인증된 기관에서 준 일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진짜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또 다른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저들은 저들의 그 공인된 기준이 교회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회의 기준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들이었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대제사장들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 구약의 율법으로 봐도 대제사장들이라는 이 복수적인 단어는 맞지 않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왜 대제사장들이라고 했을까요? 당시 유대 지도자들을 세울 때 그 대제사장을 유대 지도자들 중에서는 제일 높게 섰습니다. 그런데 그 권위가 누구로부터 주어져 있냐면 교회의 권위에서 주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로마 식민지의 권위 아래서 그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최고의 수장을 다른 이름으로 쓸 수 없으니까 그들이 종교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실질적인 리더십을 대제사장을 세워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바로 유대 사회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사실 대제사장은 종신제인데, 율법으로 보면 종신제인데, 그 대제사장이 바로 하나님의 권위에서 그의 죽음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세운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또 시간을 두고 또 로마의 통치가 그들을 임명하면 또 저들 속에서 또 다른 사람을 임명하면 그가 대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안에는 과거 율법에 있었던 영적인 권위보다는 정치적인 권위로서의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게 됐죠. 말은 대제사장이었지만 실질적인 것은 정치적인 권위의 유대사회의 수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 권위는 다 어디에 그 베이스를 두어야 했냐면, 그것은 정치적인 데 베이스를 두고 유대사회를 다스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 대제사장의 이름 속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앞에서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하는 듯 했지만 표면적인 것과 실질적인 그 권위의 근거는 이렇게 괴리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것을 모른 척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서 뭔가 하는 듯이 말을 했었죠. 그 권위가 또 참 재밌는 것은 대제사장들이니까 지금 현 대제사장이 있고 그 직전 우리 전 대통령 하듯이요. 그 직전 대통령이 있고 또 그 직전 대통령이 있어요. 그래서 복수의 대제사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들이 원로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들 안에서도 그것이 또 다스리는 새로운 기반에 마치 로마의 그 원로원이 있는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그들도 대제사장들을 통해서 뭔가 이 권위가 이렇게 또 행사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대제사장들과 또 바리새인들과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한꺼번에 그들만의 가지고 있는 그 권위 아래에서 뭔가 이루어져야지 그것이 진짜고 그것이 올바른 권위고 그 나머지는 다 거짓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지껏 그렇게 잘 다스려지고 그러한 리더십이 운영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말 우리 말로는 듣보잡이라고 하죠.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한 사람이 툭 튀어나온 거예요. 그 예수가 튀어나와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로 하나님 아들의 그 능력을 보여주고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그 권위로 또 성전에 서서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불쾌한 일들이고 얼마나 못마땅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권위 아래 많은 백성이 그렇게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던 그 권위만 작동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의 권위도 동일하게 자기들의 그 권위를 넘어서면서 위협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심각한 그들 안에서는 자기의 주권을 침해함을 받았고 그들의 기득권이 침해당함을 받고 또 다른 표현으로, 실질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생존권을 위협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됐어요? 어떻게 해서든 죽이려고 했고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했고 그의 권위를 손상시키기 위해서 했던 방법이 죄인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부정시키기 위해서 쓰는 말이 계속해서 율법에 의해서 그가 죄인인 것을 증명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안식일의 논쟁도 그렇습니다. 죄인과 친구를 사귄다고 친구와 합한다라는 것도 왜 그 말을 계속 쓰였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몸부림쳤거든요. 근데 그것이 하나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르치면 가르칠수록 그 안에서 그 어떤 누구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 권위 있는 자의 말이 들렸고, 그 가르침 속에서 다시 말해서 보내신 자의 그 음성을 다 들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는 말 아닙니까? 급기야 오늘 본문처럼 이것을 이제 대놓고 말합니다. 당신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우리들은 인정해 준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권위의 최종 권위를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그 권위 속에서 그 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저들이 제시했던 권위의 그 근거의 기준과는 또 다른 더 큰 기준을 말하는데, 그 기준을 표현하기 위해서 쓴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을 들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어디로부터 왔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25절에 보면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에 대해서 저들은 대답을 할 수 없는 딜레마가 있었죠. 첫 번째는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한다면 저들은요, 세례 요한의 그 외침을 믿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왜 광야에서 홀로 외로이 그렇게 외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도 유대 지도자들, 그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인정받지 못한 지도자들이었거든요. 그러나 그의 외침이 너무 강력했고 너무 영적이었고, 그래서 많은 바리새인들도 그에게 세례받기를 원하기도 했었지만 여전히 그는 그의 위치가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어디 있었어야 됐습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있는 그 성전에 그 위치에 올바른 사회적 위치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고 그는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 위해서 광야로 갔습니다. 사실은 그 권위가 어디 있었어야 되는데, 성전 안에 있었어야 됐는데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광야로 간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공식적으로는 세례 요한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실질적인 것은 따르고 있었지만.
저들은 믿지 않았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인정해 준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맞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따랐으니까. 그런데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으로부터 전하는 그 음성을 들었다라고 듣고 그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고 또 세례를 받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그 인정함들을 감히 교회의 권위라고 해서 막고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기에는 무리들이 너무 많이 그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무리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음성을 듣는 말씀을 외친다라는 그 증거를 자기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소리이다. 나는 스피커일 뿐이다. 스피커는 뭐예요? 스피커 자체가 그 뜻을 발할 수가 없죠. 전하는 자의 메시지를 그대로 담아내는 확성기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 이상 나 자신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메시지 속에서는 나의 어떠한 인격적인 나의 의도가 전혀 담겨져 있지 않고 나는 그저 소리를 전달하는 스피커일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대요. 그래서 자기의 메시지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임을 명확하게 정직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자기의 메시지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메시지라는 것을 통해서 또 어떻게 증명합니까? 그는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왕의 권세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죽음으로 그 사실들을 증거했습니다. 그러하게 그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그 당시 헤롯 왕에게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아니함을 당당히 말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을 그는 명확하게 증거하였습니다. 그 증거가 어느 권위에 근거했습니까?
하나님의 권위에 근거한 것이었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도 사람으로부터도 온전히 두려워하지 아니하였고 그 다음에 온전히 불순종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였던 모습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한 세례 요한의 일들을 저들이 보았기 때문에 그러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판단하느냐? 저들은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하나님도 믿지 아니하였고 또 사람도 두려워하였기 때문에 그 사람 앞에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그 권위 앞에서도 세상의 권위를 무시하고 말할 수 있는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딜레마가 그들에게 왔을 때 저들은 아무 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는 우리에게 한번 말씀해 보시, 우리에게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나에게 너 그리스도인 맞니라고 할 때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백성됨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됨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세상은 교회의 권위를 아, 내가 목사입니다. 그거 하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의가 보증되지 않습니다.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내가 그리스도인이야 라는 말 가지고 세상 앞에서 우리의 의로움과 우리의 정직함을 그렇게 보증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할 때도 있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그 우리의 교회에서의 직분이 내가 목사라는 것이, 내가 장로라는 것이, 내가 교회의 성도라는 것이 세상 앞에서 하나도 의로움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사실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앞에서 우리의 그 직분을 가지고 세상 앞에서 그렇게 우리의 크레딧을 보여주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도 그럼 과연 우리가 진짜냐 가짜냐라고 할 때 과연 예수님의 제시하는 세례 요한의 그 기준을 우리에게 리트머스 시험 용지를 세례 요한이라는 그 용지를 댔을 때 우리들도 그 안에서 올바르게 우리의 온전한 그리스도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느냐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세례 요한에는 두 가지를 보여주었고 그것을 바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했잖아요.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소리입니다라는 것, 그 말은 뭐냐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온전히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대로 믿은 것입니다. 거기에 가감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라면 그런 것입니다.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 말씀으로 믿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권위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내가 믿었다면 되어져야 될 두 번째가 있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내가 세상 앞에 섰을 때 세상의 모든 것이 타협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옳음을 드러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증명함은 어디서 드러나고 있습니까? 세상 앞에서 세상의 죄와 타협하지 않은 그의 모습, 어느까지요? 죽음으로까지 타협하지 않은 그 모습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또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그 순종함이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아멘 하는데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서 적용되어질 때 그 말씀이 온전히 말씀으로 믿음으로 순종되어지느냐, 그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가 진짜냐 가짜냐라는 것을 드러내게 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비춰볼 때 너는 가짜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이렇다 저렇다라고 너희들이 말하지 않는 그 일에 대해서 나도 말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정죄할 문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내가 온전히 서야 될 모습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스스로 판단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님 예수님께서 너희가 말씀에 비춰서 너희들의 정직한 모습을 정직하게 바라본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서 저들에게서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첫 번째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예하였지만 그렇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 두 번째 아들은, 둘째 아들은 실소이다 했었지만 나중에 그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또 반성하고 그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한 자. 누가 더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옳은 자이냐라고 할 때 모든 사람들은 상식적인 대답을 합니다. 실소이다 했었지만 뉘우치고 순종한 자가 진짜 순종한 자라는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세리와 창기들이 순종하지 아니했던 죄인임은 맞지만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을 때 실소이다 했었지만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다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다. 과거에 많은 율법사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했지만 실소이다 해서 듣지 않다가 또 다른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례 요한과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뒤늦게 듣고 순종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믿음으로 반응했던 저 사회적으로 죄인이라고 인정받던 저들이 사실은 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 회개를 촉구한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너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던 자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고 율법을 붙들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온전히 순종하고 반응하지 아니하였고 또 불순종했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죄를 뉘우치고 돌이킨다면 지금이라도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들을 정죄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이 무엇이 옳으냐라는 것을 듣고 그것이 맞다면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끝내 32절 보니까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받지 아니하였되 끝내 너희들이 거부하였다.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아니하였다. 경고하십니다. 기회는 있는데 그것을 끝내 거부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정말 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 근거의 도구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들은 지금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 근거로 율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율법의 기준을, 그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누구에게 적용하라고요? 너에게 적용하라고 합니다. 그 말씀이 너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느냐?
그러면 그렇게 순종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달라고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듯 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르지 못했고 오히려 세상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따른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방패 삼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종교인의 모습이 그것입니다. 마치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율법도 가지고 있고 세상 앞에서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이고 그 말씀 앞에 자기를 비춰야 되는데 세상을 두려워해서 세상 앞에 자기를 방어하려고 그 말씀을 방패막이로 하고 있다면 그를 가리켜 종교인이라고 하고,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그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는 자를 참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씀은 지금 어떻게 사용되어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직분과 교회에 우리를 존경하며 다른 사람들 앞에 인정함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는 것을 결단코 절대 보증해 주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겐 칭찬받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들 앞에 아무 흠이 드러나지 않았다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참다운 그 기준점을 드러내실 때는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았다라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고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앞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였느냐, 아니면 세상 앞에서 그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세상 앞에서 당당히 너의 믿는 그 모습을 드러내느냐라고 물을 것입니다. 타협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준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온전히 설 수 있는 그 일들을 통해서 오늘 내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십니다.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을 때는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오늘도 여전히 문을 두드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서 놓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 앞에 비춰지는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비춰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늘 회개하고 정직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우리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온전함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사람의 모습으로서의 온전한 그 모습을 또 여전히 회복하는 은혜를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